안녕하세요, 캐나다 알렉스입니다. 어제 오늘 이틀 연속 집에서 일을 하고 있거든요. 회사를 왜 안 갔냐면은 늦잠 자고 싶어서. 보통 회사 출근을 할 때는 여섯 시 반에 알람을 해놓거든요. 여덟 시, 여덟 시 반까지 가야 되니까. 그래서 여섯 시 반에 알람을 해놓고 일어나서 아침밥도 먹고 그러고 출근을 하는데, 집에서 일하게 되면은 한 여덟 시쯤 일어나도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어, 좀 피곤하다 싶은 날은 그냥 집에서 일을 합니다. 근데 이게 단점이 뭐냐면은 여덟 시에 일어나도 돼라는 생각을 하니까 잠을 늦게 자는 거예요. 어제만 해도 한 시 넘어서 잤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오히려 더 피곤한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내일은 회사를 출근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을 켠 이유는 그 워털루에서 메일이 하나 왔어요. 아침에 수강 신청을 삼월 이십팔일부터 할 수 있다고 메일이 와, 왔어요. 이십팔일이면은 어, 한 열흘 정도 남은 거죠. 그리고 같이 온 게 그 이번에 개설되는 과목이 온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제가 듣고 싶은 과목을 들으면 되는 거죠. 그런데 생각보다 개설되는 과목이 몇 개 없어요. 이번 봄학기에는 딱 스물한 개의 과목이 개설이 되더라고요. 근데 제가 들어가는 프로그램은 전기 컴퓨터 공학이잖아요. 그래서 전기 관련된 과목들, 컴퓨터 관련된 공학들이 되게 많은데 그 중에서도 저는 컴퓨터 과목을 들어야 되는 거죠. 이 프로그램을 마치게 되면은 얘가 전기 컴퓨터 공학을 전공했고 그 안에서 어, 이거를 세부 전공을 했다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세부 전공을 골라야 하는데, 음, 컴퓨터 관련해서 세부 전공은 에이아이가 있고 또 하나는 그냥 소프트웨어가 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아직 어떤 걸 들을지 결정을 내리지 못하는 상태고, 그 에이아이 혹은 소프트웨어에 좀 더 관련된 과목들을 다섯 개를 들어야지 졸업할 때 이거를 세부 전공으로 했다라고 나올 수가 있는 거죠. 근데 매 학기 한 이십 개 정도의 강의밖에 개설이 안 되고, 또 그 중에 컴퓨터 관련된 과목은 한 세 개, 네 개 정도인데, 어, 너무 선택권이 없는 거예요. 또 왜냐면 그 세네 개의 과목 중에 어, 선수 과목을 요구하는 과목들도 있고, 그러니까 뭐 이거를 들어야 이거를 들을 수 있다 이렇게 강요하는 건 아닌데, 교수가 학 강의 계획서에 말하길 어, 이 과목을 듣고 오기를 강력히 추천한다라고 해놓는 거죠. 그러면은 가르칠 때 이 학생이 그 수업을 들었으니까 이 정도는 알겠지라고 하고 가르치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어, 저 같은 경우는 못 따라가겠죠. 순수 과목을 안 들었으니까. 그래서 추리고 추리다 보니까 이번 학기에 들을 수 있는 과목이 딱 한 개가 나온 거예요. 근데 그 과목은 아까 이전에 말씀드렸던 어, 소프트웨어 세부 전공을 하기 위해 들어야 되는 과목이고, 그 과목 이름이 뭐냐면은 Software Test Quality Assurance and Maintenance 해가지고 소프트웨어 testing 관련된 과목인 거죠. 그리고 그렇게 어려워 보이지 않고 그래서 이걸 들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강의 계획서를 보는데 문제가 뭐냐면은 어, 퀴즈나 프로젝트 같은 경우는 다 온라인으로 제출을 하는 거고요. 근데 final 같은 경우는 in-person이래요. 어, 시험을 가서 봐야 되는 거죠. 그래서 당장 그 교수님한테 메일을 썼습니다. 근데 예외의 케이스가 있어요. 뭐, 뭐 아프다던가 그렇게 되면은 어, 예외로 봐줘서 다른 대체 시험을 하게 해주는 거죠. 근데 어, 여긴 딱 강의 계획서에 final 시험을 어, 와서 봐야 된다라고 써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메일을 썼습니다. 교수님, 제가 어, 지금 비씨주에서 거주하고 있고 여기서 풀타임으로 일을 하고 있다. 내가 어, 시험을 비씨주, 그러니까 집에서 볼 수 있게 해줄 수 있느냐라고 물어봤어요. 그리고 또 여러 가지 살을 더 붙이긴 했죠. 뭐 나는 지금 여기서 풀타임으로 일을 해야 되며 어, 회사를 다니면서 학교를 다녀야 되기 때문에 이 프로그램이 마음에 들었고 또 이 강의가 특히 마음에 들어서 이걸 꼭 듣고 싶다, 이렇게 살을 좀 붙여서 메일을 보냈고요. 어, 제가 이 프로그램을 시작하게 된 이유는, 그러니까 학교가 온타리오에 있지만 비씨주에서 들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게 된 이유는 전공 필수라고 딱 이 과목을 들어야 되는 거는 없었어요. 이 필드에 있는 과목을 몇 개 들어야 된다지 이 딱 그 specific한 이 과목을 들어야 된다는 게 없기 때문에 뭔가 온라인으로만 들으면은 졸업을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시작을 한 건데 이게 또 작년이랑은 다른 거죠. 작년엔 COVID가 더 심했으니까 백 퍼센트 온라인이었는데 이번 해에 대해서는 학교를 나와서 시험을 보게끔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교수님한테 그렇게 메일을 보냈고 저는 동시에 메일 답장을 기다리면서 비행값을 알아봤습니다. 얼마 나올까? 그랬더니 왕복으로 한 삼백 불 되더라고요. 생각을 해봤어요. 내가 듣고 싶은 과목을 보되 어, 비행값을 내고 시험을 보러 갔다 오느냐, 혹은 조금 덜 듣고 싶은데 굳이 그 비행기 타고 가지 않아도 되는 과목을 듣느냐, 이런 선택이 있는 거죠. 근데 생각을 해보니까 비행기 값을 내고 가더라도 제가 듣고 싶은 과목을 듣는 게 맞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은 뭐 그래봤자 한 학기 한 번이고 뭐 일 년에 세 번 간다고 쳐도 그냥 천 불 정도 혹은 그보다 더 싸게 비행기 티켓을 구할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어 그래, 교수님이 안 된다고 하면은 나는 비행기를 타고 가서 시험을 보더라도 이 과목을 들어야겠다라고 결심을 했어요. 교수님이 답장이 한 십오 분 만에 왔습니다. 우리가 이런 것들을 할 수 있을 것 같아 라고 해가지고 링크를 하나 보내줬어요. BCIT 링크를 하나 보내줬는데 웹사이트에 가보니까 외부 학생들을 위한 게 있더라고요. 타 학교 재학생인데 비씨아이티에서 그 시험을 볼 수 있게 해주는 제도인 거죠.
뭐 파이널 시험 이전에 교수님이 비씨아이티에 그 시험지를 보내주면은 제가 비씨아이티에 가서 그 시험을 보고, 그러니까 뭔가 그 학력 인증 같은 거 여기서 하잖아요, 캐나다에서. 한국에서 대학 졸업하신 분들은 영주권 신청할 때 학력 인증 받듯이 다른 학교에서도 시험을 볼 수 있게 해주는 것 같아요. 이게 저도 처음 들어본 개념이고, 대신에 뭐 비씨아이티에 이렇게 수수료 정도는 내야 되는 거죠. 왜냐면 저를 위해서 시험지를 프린트하고 뭐 주고 또 뭐 감독하는 분도 계실 거니까. 그래서 결론은 저는 시험을 보러 온타리오에 가지 않고도 어 제가 듣고 싶은 과목을 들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한 학기에 한 과목밖에 안 들어도 되니까, 그리고 그 개설된 강의가 그렇게 많지 않다 보니까 선택하는데 별로 어려움이 없었고요. 그래서 수강 신청은 삼월 이십팔 일부터니까 그때 들어가서 하면 될 것 같아요. 캐나다 대학생들한테는 이게 어, 흔한 건지 모르겠는데 저는 이 개념을 처음 들어봤거든요. 다른 학교에서 다른 학교 학생이, 그러니까 학교가 다른데 다른 곳에 가서 시험을 본다. 뭐 워털루 학생이 비씨아이티 가서 시험을 보는 거죠. 이거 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학교를 한 이 년 이상 다니게 될 텐데 이걸 좀 잘 써먹어야겠습니다. 타 주에 있는 학교를 지원하는데 이런 것들이 고민이 되잖아요. 뭐 지역 이동을 해야 되느니 마느니. 그래서 이런 거를 미리 알고 계시면은 다른 지역 학교까지도 고려를 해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에 수강 신청 관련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